샬롬 여러분, 라비 샤피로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마워요. 저희가 여러분 모두를 위해 많은 언어로 제작하고 있는 이 종말 해독 영상 시리즈가 앞으로 다가올 일들을 이해하는 데 있어 여러분의 영혼에 진정으로 울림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매우 중요한 예언의 말씀으로 들어가기 전에 다시 한번 여러분께 상기시켜 드리고 싶은 것은 에돔의 몰락, 새로운 하마스, 로마서 11장의 유대적 DNA와 코로나19에 따른 복음서 등 이 책들이 이 시대에 정말로 중요한 서적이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 책들을 모든 언어로 번역하기로 한 이유가 있습니다. 저희를 방문하셔서 그 책들을 구입하시고 그 책들의 모든 단어를 꼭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 책들은 오늘날 우리 모두에게 큰 예언적 가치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도 여러분과 함께 한 단어 한 단어를 다 살펴보고 싶지만 시간이 부족합니다. 여러분이 직접 시간을 내어 이 책을 읽고 이해해 보시기 바랍니다. 언제든지 저에게 연락해서 질문하셔도 좋습니다. 오늘 저는 지금 이 순간 레바논, 시리아, 후티, 이란 등에서 일어나고 있는 중요한 사건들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에 관한 소름 끼치고 충격적인 예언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이스라엘 땅 안에서 벌어지는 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이 같은 주에 다시 가자 지구에 들어간 것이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가 토라 레위기 25장 24절을 읽는 그 주의 말입니다. 구속을 너희가 그 땅에 가져와야 한다. 이스라엘이 정확히 같은 주에 기드온의 전차 작전이라는 군사 행동을 통해서 가자지구로 다시 돌아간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기드온의 전차 또는 기드온의 칼이라 부릅니다. 앞으로 우리에게 어떤 일이 닥칠지 여러분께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이스마엘은 무너질 것입니다. 아랍 세계는 이미 큰 몰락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랍비들이 주님의 오심을 알리는 확실한 징조로 언급하는 토라의 한 구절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5월 16일에 이스라엘이 기드온의 전차 작전을 시작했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방금 일어난 일입니다. 이 점에 주목하십시오. 이것은 메시아의 오심을 알리는 징조입니다. 토라 자체에 나와 있습니다. 창세기 25장 17, 18절에서 우리는 이스마엘의 생애의 결말에 대해 읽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이스마엘이 산 날들과 해수입니다. 137세였습니다. 그는 마지막 숨을 내쉬고 죽었으며 자기 민족에게로 돌아갔습니다. 그 후 그들은 애굽 동쪽 앗수르까지 이르는 하윌라와 술에 거주했습니다. 그는 모든 형제들 맞은편에서 쓰러졌습니다. 메시아의 오심을 아는 비밀은 이 마지막 말들에 확실히 담겨 있습니다.
알프네이 콜 아키브 나팔. 그는 모든 형제들 맞은편에서 쓰러졌습니다. 이것에 대해 바알 하투림이 뭐라고 말하는지 들어보십시오. 그는 말하기를 이스마엘이 쓰러진 직후에 나오는 다음 성경 구절이 명확하게 이삭의 탄생에 대해 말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이스마엘이 쓰러지는 것을 볼 때 그것은 이삭이 곧 태어날 것임을 의미합니다. 사실상 이 말을 들어보십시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마지막 때에 이스마엘이 쓰러지고 그 다음에 이삭과 연결된 다윗의 자손 메시아가 세상에 태어날 것이라고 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던 시리아가 더 이상 존재하지 않고 헤즈볼라도 더 이상 존재하지 않으며 그리고 곧 우리가 알고 있던 하마스도 사라질 것이라는 사실은 메시아가 오실 때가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제 여러분, 저는 토라에 나타난 아주 중요한 비밀 신비 그리고 암호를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토라에서는 이스마엘의 몰락의 본질이 한 단어에 담겨 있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나팔이라는 단어에 있습니다. 나팔이라는 단어는 나필 또는 네피림, 즉 하늘에서 떨어지는 타락한 자들, 마치 악마와 같은 존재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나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나팔은 그가 끝없는 구렁텅이로 떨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는 추락해 다시는 일어설 수 없을 것입니다. 이제 이스마엘의 최후 몰락이 우리 앞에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토라의 다음 구절은 이츠하크의 탄생이 곧 다가옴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우리 주석가들, 우리 랍비들은 떨어지다라는 단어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릴 내용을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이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이 떨어지다라는 단어는 다른 누군가의 몰락과 연관되어 있는 단어입니다. 그게 누구일까요? 어디에 나타나 있을까요? 우리는 그것을 성경 어디서 볼 수 있나요? 사사기 7장 12절에 나옵니다. 그리고 랍비들은 이스마엘의 최후의 몰락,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그 몰락을 묘사할 때 쓰인 히브리어 단어가 나팔라팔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사사기 7장 12절과 관련하여 이스마엘 자손의 몰락과 붕괴를 가리키는 독특한 용어입니다. 이해하셨죠? 랍비들은 떨어지다라는 단어가 등장하는 사사기 7장 12절을 이스마엘의 몰락과 연결시켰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아마도 사사기 7장 12절에는 뭐라고 나와 있을까라고 궁금해 하실 겁니다. 저는 이 메시지를 여러분께 여러 번 녹음하려고 시도했습니다. 매번 악한 영의 방해로 인해 이 녹음이 중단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여러분은 이걸 받고 있습니다.
사사기 7장 12절 뭐 나오는지 들어보세요. 이제 미디안과 아말렉 그리고 모든 동방 사람들이 마치 메뚜기 떼처럼 평야에 가득했고 그들의 낙타는 바닷가의 모래처럼 셀 수 없이 정말로 많았습니다. 이스마엘의 몰락은 아말렉의 몰락과 연관되어 있고 이는 하마스의 몰락과도 깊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잠깐만요. 여기에는 더 많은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토라, 즉 사사기 7장 13절에서 이스마엘과 아말렉의 몰락과 연관된 다음 구절이 무엇이라고 정확히 말하는지 혹시 아시나요? 혹시 알고 계신가요? 다음 구절이 뭐라고 말하는지 꼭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에서 이 작전의 이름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기드온의 병거입니다. 사사기 7장 13절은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나요? 인용하자면 기드온이 거기에 이르렀을 때 한 사람이 꿈을 이야기하고 있었고 그가 그에게 말했습니다. 들어봐, 내가 꿈을 꾸었어 라고 되어 있습니다. 소란이 있었고 보리빵 한 덩이가 미디안 진영을 휘돌아 다녔는데 그것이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쳤고 장막이 쓰러졌습니다. 그것이 장막을 뒤집어 벗고 그 결과 장막은 무너졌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많은 이들이 이 작전을 기드온의 병거라고도 부르고 또 기드온의 칼이라고도 부릅니다. 이 작전, 바로 이 기드온의 병거와 기드온의 칼로 불리는 이 작전은 다름 아닌 마지막 일격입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아말렉에게 그리고 하마스에게 가해질 마지막 일격, 바로 이 마지막 일격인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정확히 일주일 전에 기드온의 병거, 즉 메르카보 기드온을 시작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리고 빵을 닮은 자는 누구입니까? 그는 이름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해해야 할 것은 이스라엘이 이 공격 작전을 개시했을 때 우리 눈앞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은 이스마엘의 최종 몰락이라는 사실입니다. 빵을 닮은 자에게는 이름이 있습니다. 그리고 랍비 문헌에서 그의 이름은 요셉입니다. 이 구절의 비밀은 우리 랍비들께서 말씀하시길 보리떡이라는 단어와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떡은 기초, 즉 우리의 예소드, 예소디를 상징하며 이는 요세프입니다. 그는 강력한 힘으로 악마의 세력과 그 민족을 치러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이름은 진리를 의미합니다.
즉 소란이라는 뜻입니다. 그는 큰 소란 속에 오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 칠릴첼릴의 게마트리아 값은 쯔랄첼릴이라는 단어에서 유래했으며 이는 요셉 요세프가 정확히 같은 값을 가집니다. 하지만 잠깐만요. 랍비가 말한 것은 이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그는 다윗의 옷을 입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는 다윗의 자손인 메시아로 오고 있지만 오고 있는 이는 요셉입니다. 기드온이 꿈을 꾸고 그 꿈을 해석하고 있습니다. 마치 요셉이 꿈을 해석했던 것처럼 말이죠. 보시다시피 히브리어로 칠릴 또는 찌랄이라는 단어는 사실상 요셉과 동일한 값을 가집니다. 그리고 이 빵이 바로 보리빵이라는 점에 주목하세요. 그리고 라맛은 우리의 기록에서 밀은 은혜의 척도라고 알려져 있다고 말합니다. 알겠죠? 하지만 게브로트의 척도도 있는데 여기서 즉 보리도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 보리는 심판의 척도입니다. 또한 그는 더러운 장막으로 가자로 그 더러움 속으로 올라가고 있으며 그들을 높은 곳에서 완전히 아래로 끌어내릴 것입니다. 완전히 아래로. 그리고 그는 결론 지었습니다. 기드온은 요셉의 상징이며 다윗의 옷을 입고 우리 민족을 위한 구속을 이끌 인물이라고 했습니다. 찰릴, 즉 소란의 소리라는 단어는 맛질, 구원자라는 단어에서 왔습니다. 구원자가 오고 있다는 거죠. 아말렉이 무너지는 기드온의 환상은 지금 이 순간 진행되고 있는 이 작전, 곧 기드온의 전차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자신의 눈앞에서 예언이 성취되는 것을 직접 보고 계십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이스라엘을 지지해 주세요. 유대인들과 함께 해주세요. 제 책 에돔의 몰락을 읽어보세요. 우리 모두가 이해할 수 있도록 주어진 이 계시를 보십시오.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스마엘의 몰락은 메시아의 오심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시점입니다. 이스마엘의 몰락은 곧 아말렉의 몰락이며 지금 가자에 있는 기드온의 전차들처럼 기드온이라는 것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방위군 IDF, 이 지금 아말렉이 거꾸로 무너지고 있는 이 순간 가자를 정화하는 데 성공하기를 바랍니다. 이 시점에서 이스라엘이 반드시 해야 할 일을 하는 이스라엘에 맞서는 민족들에게는 화가 있을 것입니다. 심지어 이스라엘이 지난주 토라 부분에서처럼 그 땅의 구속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밀과 보리로 만들어진 위대한 빵은 누굽니까? 바로 이스라엘을 위해 힘을 합쳐 싸우는 다윗의 메시아와 요셉의 메시아입니다. 바로 그들, 바로 이 두 메시아입니다. 암 이스라엘 하이, 이스라엘 민족은 살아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 주시길 기원합니다.